요새 유행하는 말씀이 포기하고 산다. 특히 젊은 사람들이 직장이 없고 삶의 대책이 없어서 포기한다. 그래서 취직하는 것도 포기하고 사는 것도 포기하고 결혼하는 것도 포기하고 애 낳는 것도 포기하고 뭐든지 소망이 없고 아무것도 없이 포기한다니, 이게 뭐냐면 무너지는 겁니다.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집이 무너진다는 얘기는요, 바로 정신이 붕괴된 거예요. 멘붕인 거예요. 포기한다는 거는 곧 그 인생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완전히 멘붕 상태에 있잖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께 소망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에 힘입어서 예수님의 반석 위에 예수님의 말씀의 지혜를 가지고 인생을 짓는다면 아무리 이 세상 환경이 어려웠다 하더라도 시련이 닥치고 수많은 홍수가 닥쳐서 내 인생을 송두리째 떠내려가게 한다 하더라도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성경 말씀에서 무너진다는 건 뭐냐면 우리의 영혼이 붕괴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정신이 붕괴되는 것입니다. 절망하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것입니다. 혹시 여기 인생을 포기하시거나 절망하시거나 소망이 없으신 분이 있다면 여러분의 인생은 무너진 겁니다. 무너진 것이. 무너진 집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절망하고 있다면 무너진 집에 살고 있는 것이고요. 소망이 없다면 무너진 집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돈이 없고 건강하지 못하고 모든 삶의 환경들이 없다고 하더라도, 열악하다 하더라도 여러분이 영혼이 건강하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반석 위에 여러분이 든든히 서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정신이, 여러분의 생각이, 여러분의 영혼이 굳건히 믿음 안에 서 있다면 아무리 바람이 불어도 시련이 닥쳐도 우리는 인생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홍수가 나서 내 인생을 송두리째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더라도 말씀 위에 굳건히 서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면 인생의 틈새를 삐집고 나와서 나를 괴롭히는 수많은 빗물이 새어온다 하더라도 말씀에 서 있는 사람은 그것을 다 물리칠 수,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